자, 안녕하세요. 에코파워팩입니다. 자, 이번에 영상은 밀워키 팔 암페어짜리 팔 점 영 옥토퍼스 메딕이 충전이 된다 안 된다라는 뭐 전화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손님한테 한번 보내 보시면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지금 팔 점 영 받았고요. 밀워키 팔 점 영을 받았고 저희가 이렇게 분해를 해놨습니다. 분해는 굉장히 간단해요. 볼트 네 개만 풀러서 이제 꺼내면 되는 상황인데, 자, 이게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저희가 사포질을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, 여기, 여기 요 세 군데는 저희가 사포질을 한 거고요. 요 사포질 안 한 데를 한번 긁어 볼게요. 이게 비닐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. 우리가 눈으로 확인했을 때는 니켈로 보이지만 사포질을 하면 비닐이 나옵니다. 그래서 충전이 안 됐던 거예요. 밀워키들은 다 사포질로 여기를 긁어내 주셔야 돼요. 한번 긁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긁으면 이렇게 비닐이, 이렇게 비닐이 나와요. 한번 밑에도 한번 긁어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긁으면 이렇게 비닐이 다 나오게 되어 있고요. 가이드를 붙이고자 하는 곳에 하나, 둘, 세 군데에다가 사포질을 다 하신 상태에서 양쪽 다 사포질을 하셔야 돼요. 사포질을 하시면 작업이 끝나는 거고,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하셔야 되는데 빨간 부분, 빨간 부분이 이쪽 가이드고요. 그 다음에 왼쪽 가이드 해서 사포질 했던 곳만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되고요. 아이에스디티를 어, 배터리 쪽이 아닌 얘는 입력, 입력 쪽에 꽂으시고, 자, 입력이 꽂았습니다. 저희가 처음 할 때는 하나도 안 나왔었어요. 왜냐면 코팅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. 근데 사포질을 다 해놓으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 번이 정확하게 나왔고, 여기 엘이디 표시에는 백 퍼센트 충전이 돼 있는 것처럼 나오지만 썼을 때 힘도 약해지고 금방 배터리가 다운되는 현상이 있어서 이걸 한번 살려보기 위해서 저희 거 옥토퍼스 메딕을 구매를 하셨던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를 꽂아 볼게요. 플러스 마이너스를 꽂아서 이제 셀 밸런싱을 해볼 겁니다. 해보겠습니다. 자, 전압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이 지금 틀어졌네요. 마지막 전압이, 어, 다 일 번 사, 이 번 사, 삼 번 사 점 일일, 사 번 사 점 일이 해서 일, 이, 삼, 사 번은 괜찮은데 오 번이 틀어지면서 이게 충전을 해도 배터리 오 번 셀이 별로 안 좋으니까 오 번 셀로 인해서 지금 다 쓰시다가 이제 드랍이 자꾸 되는 상황이라고 하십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한번 충전을 해볼게요. 다 꽂았고요. 다 연결을 했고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
지금 충전이 되고 있어요. 그죠? 이 점 오 암페어로 지금 충전이 되고 있고, 이 상태로 이렇게 가만히 냅두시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지금 오 번 셀을 먼저 올리고 있네요. 벌써 삼 점 칠이까지 올라갔어요. 그래서 올리면서 이제 셀 밸런싱을 완벽하게 맞춰주고, 이 셀 밸런싱이 다 끝나면 이 화면이 파란색으로 바뀌면서 셀 밸런싱 완료라고 이렇게 뜨실 거예요. 아무튼 밀워키도 가능하다, 밀워키 팔 암페어도 가능하다 라는 거를 어, 꼭 인지해 주시면 되고, 해보시고 안 되면 이렇게 빼빠 같은 걸로 자석이 붙는 부위를 조금만 스크래치를 내주시면 돼요. 스크래치를 내주시면 비닐이 벗겨지는 것도 보이실 거고, 어, 밀워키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들도 마찬가지예요. 다른 제품들도, 어, 스티커를 제거하고 그 스티커 찐득이 때문에 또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스티커 찐득이도 자석이 붙는 위치는 요 빼빠로 문지르셔 가지고 스크래치를 좀 내주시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, 어, 충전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상입니다.